은평구의회는 팔월 이십팔일부터 구월 사일까지 팔 일간 제이백오십팔 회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. 지난 이십팔 일 제일 차 본회의로 시작된 임시회에서는 제이백오십팔 회 은평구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과 임시회 회의록 서명위원 선임의 건이 상정됐으며 팔월 이십구일부터 구월 삼일까지는 상임위원회별 안건심사 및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채택의 건과 이천십팔 년도 상반기 주요 업무 추진실적 보고가 진행됩니다. 또한 은평구의회는 구월 사일 제이 차 본회의를 통해 서울특별시 은평구 주민자치회 시범 실시 및 설치 운영에 관한 조례, 전부 개정 조례안 등 총 십오 건의 안건을 의결할 예정입니다.